안녕하세요. 힐링마스터 태공입니다. 예, 오늘은 불경에서 유명한 구절인 구래부동명위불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예, 굉장히 유명한 글귀고 의상대사의 법성게에도 구래부동명위불이라는 글귀가 나오죠. 예, 이건 어찌 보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구래부동명위불, 옛부터 움직이지 않았지만 부처라 부른다네, 이런 거죠. 예, 구래, 부동, 예, 부동 움직이지 않는데, 예, 명의불, 그냥 이름을 부처라고 한다. 그러니까 이 부처라는 게 어떤 진리의 상태, 예, 이제, 지금 보면 법신불의 상태, 이런 걸 이야기하고, 진화, 참자기, 예, 불성, 어떤 것으로 이름해도, 예, 같은 이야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구래부동명위불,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시간과 공간을 떠나서 여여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일종의 이제 우리 무상의 반대인 상, 항상함, 일반 사득에도 나오듯이 상락아정할 때 이제 상을 이야기하는 거죠. 말을 하자면, 예, 항상하다 하는 거죠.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좀 다른 표현이라고 할 수 있으면, 예, 부동이라는 거죠. 부동. 예. 움직임이 없다. 이렇게 우리 이제 현상 세계의 어떤 생멸, 생멸하지 않고 항상하다, 이제 이런 표현인데, 말하자면 부동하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분별심으로 생각해 보면 모든 것은 이제 생멸하죠. 생멸하고 무상하죠. 무상한다는 것이 일종의 태어났으니까 무상하고 변화해 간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예, 무상한 존재, 우리 어떤 풀잎이나 생명이나 이런 것들이 생로병사해서 생해서 사라지지만 진리는 여여하다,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말하자면. 그래서 진리 자체는 이제 여여하고 현상 세계는 무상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여기는 아주 근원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예, 생사도 일종의 부동이라는 것입니다. 예.
생이라는 것도 중생의 일종의 그 분별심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서 태어남조차도 원래 없었다라는 것이죠. <laughs> 좀 이해하기가 이렇게 분별심으로, 예, 이성적으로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데 체덕의 단계이긴 합니다. 한데 태어났다는 것 자체도 일종의 그 분별심이고 꿈이다라는 겁니다. 원래 그냥 여여할 뿐이지 그냥 부동했다라는 거죠. 부동이라는 것이 말하자면 생멸이 없다라는 뜻이잖아요. 예. 실제 이건 이 분별심으로 이성적으로 이해하기가 참 어려운데요. 우리는 실제 태어나 있잖아요. <laughs> 말하자면 태어나 있고 무수한 자연현상이 일종의 태어나고 변화해가고 무상해가고 시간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변화해 나가잖아요. 나가는데 여기에서는 그냥 부동했다라는 거죠. 예. 굉장히 <laughs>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근원에 이제 들어보면, 예, 말하자면 우리가 어떤 그 태어났다, 변화했다라는 것 자체도 우리의 어떤 그 내 구조의 분별심일 뿐이었다라는 거죠. 실제로는 그냥 여여한 부동의 상태였다라는 겁니다. 예, 말하자면, 예, 그냥 이건 어떻게 표현해야 되냐면 전 우주 전체가 그냥 하나의 그 에너지라면 에너지, 어떤 부처라면 부처, 어떤 불성이라면 불성의 어떤 예를 들어서 신성이라면 신성, 이런 그 개념에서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고 변화되지 않았다는 거죠. 말하자면 이렇게 그대로의 상태일 뿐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 우주를 에너지 하나의 장이라고 보면 그냥 줄어들거나 늘어남이 없었다라는 것이라는 거죠. 예, 그냥 항상 여여했을 뿐이다. 근데 그것을 분별심이라는 존재가 만들어지면서 선악과의 상태에 만들어지면서 그것이 생멸한다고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생멸조차도 뛰어넘는 그냥 여여함, 부동의 경지다. 그 상태가 부처라고 할 수 있고 진리라고 할 수 있고, 신성이라고 할 수 있고, 그런 상태다, 이런 것이죠. 죽고 살고 <laughs> 이런 것 자체도 그냥 중생들의 너 자신의 어떤 그냥 아르마리고 분별이었 뿐이었다라는 거죠. 굉장히 이성을 뛰어넘는, 분별심을 뛰어넘는 하나의 그 가르침 같은 겁니다. 이게. 이 상태를 알게 되면 일종의 진리의 상태를 일종의 이해하게 되고 이제 어쩌면 뛰어넘게 되는 중요한 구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말로 표현하려니까 상당히 어려운데요. 저 보면 그냥 이런 뭐 말을 하든지 분별심 이런 것조차도 그냥 뭐 한마디도 한 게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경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예, 말 주변이 없어서 이 정도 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